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머위대나물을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요리해 볼게요. 자, 여기에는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요. 자, 칼슘을 보충할 수 있는 머위대. 이 머위대는 새, 여기 어린잎이기 때문에 구태여 껍질을 벗기지 않아도 되는데요. 개중에 좀 굵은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한번 좀 벗겨주세요. 그리고 얘를 데쳐서 오늘은 보통은 여기 그 된장이나 고추장에 무치잖아요. 오늘은 그 들깨가루로 해놓으면 들깨의 그 쌉쓸한 맛 있죠. 들깨가루로 해놓으면은 그 쌉쌀한 맛이 좀 덜 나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색다르게 맛나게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이렇게 물을 좀 끓여놨어요. 자, 소금, 천일염 반 수저 정도를 넣어서요. 좀 한번 데쳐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번만 뽀글뽀글 올라와주면 다 삶아진 거예요. 먼저 씻고, 자, 처음에 머위대를 안 씻었기 때문에 깨끗하게 세 번은 씻어주세요. 자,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물을 꾹 짜주세요. 꾹 진득하니 꾹. 이 머위대는 이백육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. 근데 머위대가 기니까 젓가락질하기 좋게 좀 이렇게 좀 썰어주세요. 이렇게. 양파도 반 개 정도. 그래서 얍상얍상하게 좀 이렇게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. 저는 <laughs> 청양고추를 참 좋아하죠. 근데 청양고추가 음식을 또 맛있게 하거든요. 청양고추 두 개를 이렇게 쫑쫑쫑 썰어주고, 대파도 이렇게 쫑쫑쫑 썰어주고, 자, 이 가는 소금 요 커피 스푼으로 반티 정도 넣고요. 자, 이렇게 다진 마늘 반 수저 하고, 자, 들깨가루 두 수저를 넣고요. 그리고 까나리액젓, 까나리액젓 한 수저만 우선 넣어볼까요? 한 수저 적을까? 두 수저, 아이고, 두 수저 넣고, 자, 여기에 꼭 매실원액 두 수저. 혹시 매실원액이 없으시면 그 설탕 수저 끝으로 조금만 넣어줘 보세요. 그리고 좀 참기름.
그리고 여기에는 그 깨, 이게 무슨 깨냐면 들깨, 들깨 한 숫 정도를 통으로 이렇게 넣어보세요. 그 볶아서 병에다 넣어놓으면 그 고소한 기가 날아가지 않고 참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들깨 좀 넣어주고, 가는 소금이랑 다 잘 녹고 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손끝으로 이렇게, 얘는 세게 주물러도 괜찮아요. 뭉거지지 않으니까요. 간을 봐봐야지. 음. 간이 좋고, 음, 이 들깨, 들깨 고소한 맛 오히려 좀 담백하네요. 그 된장하고 고추장 무쳐놓은 것도 또 그, 걔는 또 그 맛대로 맛있고 얘는 또 얘 맛대로 맛있네. 꼭 한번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반찬을 또 한 가지 만들었어요. 위에다가 이렇게 들깨를 다시 좀 뿌려주고, 자, 함께 또 만들어 드셔서 오늘도 건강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들깨가 여기는 안 묻었네. 한쪽, 어이구.